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 그들이 조직 스토킹으로 사회적 지위를 강화하려는 충격적인 이유. 조직 스토킹의 개념 이해하기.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가 사회적 환경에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러나 이 현상은 그 자체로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조직 스토킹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요즘 사회에서 우리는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와 같은 근로자들이 이러한 조직 스토킹에 관여하고 있는 사례를 많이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강화하고자 이러한 행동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그들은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가? 많은 경우 이러한 근로자들은 자신들의 위치에서의 소외감, 불안정한 직업 환경 등으로 인해 불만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들은 사회에서의 지위를 확보하고자 하는 강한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조직 스토킹을 통해 다른 사람을 괴롭힘으로써 자신의 사회적 존재감을 과시하려는 충동을 느끼는 것입니다. 공사장 인부나 배달부가 고립된 상황에서 조직의 일원으로서의 소속감을 느끼고 동시에 이를 통해 권력을 느끼려는 심리는 그들을 괴롭힘의 가해자로 전환시킵니다. 피해자가 직면한 현실. 피해자들은 이러한 괴롭힘의 대상이 되면서 끊임없는 정신적 압박을 느낍니다. 주변 사람들, 심지어는 모르는 이들, 이 소리치거나 비웃으면서 피해자를 조롱하는 상황은 하루에도 몇 번씩 일어날 수 있습니다. 죽어라는 외침이나 상스러운 욕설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아랫집이나 윗집의 소음은 특수장비를 통해 전파되며 피해자는 계속해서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더욱 심각한 문제는 피해자가 단순한 괴롭힘에 그치지 않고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공격으로 인해 정신적 신체적 고통은 누적되어 결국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불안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피해자 개인의 자유의지가 약화되는 것은 물론 이로 인해 삶의 질까지 떨어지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